MMORPG로 가지고 재미를 즐기는 사람이 15년 전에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인터넷도 없었죠. 새로운 걸 create 한 거죠. 세상을 바꾼 겁니다. 그 정도 되어야 굉장히 큰 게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도 뭔가 세상에 불편한 걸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10X라는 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자금 유출할 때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내가 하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다 라는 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다고요. 자, 사업가들을 갖다가 인터뷰하면 하나같이 이런 얘기를 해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뭔가를 창조하고 그를 통해서 세상의 변화를 만들고 싶은 욕망, 이런 얘기를 해요. 세상에 불편한 무언가가 있는데 그 불편한 무언가를 더 편하게 만드는 것. 세상에 원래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았는데 그렇게 살게 만드는 것, 이런 거죠. 되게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아주 사소한 변화들도 많을 수 있죠. 하지만 그런 변화를 만들지 못하면 10X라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엔젤 투자가 투자할 때는 뭘 하냐? 당신이 하고 싶은 사업이라는 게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거냐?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라는 질문 꼭 해요. 그렇지 않으면 돈을 대줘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면 대신 이런 거는 잘 안 봐요. 아, 내가 이렇게 해서 돈을 벌겠습니다. 오히려 적게 봐요. 이게 제대로 된 엔젤 투자자들이에요. 실질적으로는. 이해되세요? 자금 유출을 하려면 부모님과 친구가 먼저 설득이 돼야 되겠죠. 근데 부모님과 친구를 설득하는 과정을 저는 거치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 그래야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의 논리가 발전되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맞닥뜨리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많지는 않지만 아직까지 한국 사회에서 엔젤 투자자들이에요. 아니면 벤처 캐피탈로 바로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 경우에는 뭘 설득해 줘야 되냐면, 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서 10X가 될 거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 뭐 그게 검색이 됐든 지금은 이제 너무 당연한 세상이 됐죠. 하지만 그때는 당연한 세상이 아니었잖아요. 예, 그런 얘기를 쭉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얘기도 하죠. The best way to predict future. 미래를 갖다가 예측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만드는 거다. 실제로 그걸 만들어 나간 게 누구냐면 창업자들이고 기업가들이란 말이죠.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얘기할 수 있어야 자금이라는 게 들어온 거죠. 이해가 되세요? 안 되나요? 오케이. 잠깐만요.
자, 여기까지 제가 잠깐만 정리할게요. 자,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사업이나 창업을 하려면 사람과 자금이 필요하다. 사람 얘기는 조금 이따 할 건데 자금을 갖다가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부모님과 친구다. 그 다음에 엔젤 투자자다. 엔젤 투자자를 만날 때는 뭐가 중요하냐? 아, 그 사업을 가지고 당신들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얘기를 할 수 있어야만 된다. 그리고 그건 작거나 크거나 세상을 바꾸는 일이어야만 한다. 돈을 어떻게 버느냐는 오히려 덜 중요할 수 있다. 여기까지 이제 summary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이런 거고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렇게 최근에 이제 대학생들이랑 가끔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취직 걱정도 많이 하시고, 그죠? 이런저런 고민 많단 말이에요. 고시 준비 같은 것도 하고. 여러분들 다 걱정이시죠? 걱정 안 하는 분 있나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사는 인생은 제가 보기엔 여기인 것 같아요. 네. 정규분포죠? 제가 보기엔 세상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무슨 축으로 하더라도 정규분포예요. 돈을 가진 걸로 따지더라도 <laughs> 정규분포고요. 행복한 순으로 보더라도 정규분포고요. 제가 보기엔 정규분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사는 세상들은 제가 보기엔 여기거든요. 예, 대표적인 여기가 뭐죠? 의치한, 예, 의사, 치대, 한의대. 예? 제가 보기에. 왜냐? 의사, 치대, 한의대 아무리 해봤자 상위 1% 되겠어요? 안 됩니다. 예, 가게 안 나와요. 참고로 제 동생 의사예요. 예, 근데 아니거든요. 가게 안 나옵니다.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겠죠? 한 이 정도쯤 올 수 있겠죠. 예. 정규분포 따지면. 이게 현실이에요. 그렇죠? 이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남들과 달라야 됩니다. 남들과 같다면 어떻게 돼요? 이 남들과 같은 거잖아요. 같은 거. 그렇죠? 여러분들은 이런 인생을 많은 분들이 살고 계시죠? 200명 있으면 한 180명 정도 이렇게 살겠죠? 예. 한 10% 정도가 이제 이런 꿈을 꿉니다. 근데 제가 당부를 드리지만 이거는 뭐랑 똑같죠? 실패랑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인생은 성공을 꼭 하냐? 그게 아니라는 거지. 실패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성공하려면 하나는 확실해요. 남들과 달라야 돼요. 그건 확실해요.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그 왜 기사 보면은 한 두 번 실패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죽으러 한강에 나갔다가 마음을 고쳐먹고 와가지고 성공하는 그런 기사 가끔 보시죠? 왜 그런지 아세요?
실패하는 거나 성공하는 거나 사실은 같아요. 왜 같냐? 남들이랑 다르다는 측면에선 같아요. 그래서 한 두 번쯤 실패하고 한강에 갔다가 성공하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왜냐? 그 사람은 적어도 남들이랑 다르니까. 그래서 창업을 할 때 저는 일단 말리죠. 왜냐? 창업이라는 건 제가 보기엔 남들이랑 다르게 사는 거거든요. 근데 다르게 사는데 꼭 성공하나요? 아니라는 얘기예요. 실패도 하거든요. 근데 성공하려면은 남들과 다르게 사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선택하는 건 여러분들 몫이죠. 그리고 오늘 이 강의를 하는 건 그런 세상에 좀 더 안전하게 시행착오를 줄여가면서 어떻게 갈까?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강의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다르게 살고 싶으면 잘 들으시고, 다르게 살고 싶지 않으면 그냥 뭐 학점 잘 받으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살면 됩니다. 이거는 좋은 얘기기도 하고 괴로운 얘기도 하죠. 예, 그런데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인생이 남들이랑 비슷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예, 되게 다른 인생이에요. 제가 가는 고민을 남들한테 얘기하면 잘 이해 못하죠. 예. 그런 인생을 사는 분들이 또 생기기를 전 바라니까 얘기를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그냥 창업에 대한 정말 너무나 기본적인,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 중에 엔젤 투자자 얘기 조금 한 거. 엔젤 투자자 10x 원한다. 10x 하려면 세상을 작게든 적게든 바꿔야 된다. 딱 요거 얘기한 것 같고요. 그분들한테는 돈을 어떻게 번다는 오히려 덜 중요하다. 이런 얘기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학창시절 얘기 제가 이제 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학창시절 아니에요. 제가 네오즈 시절인데 얘기를 좀 드릴게요. 대학 시절. 네. 여기 공대생 얼마 되세요? 공대생. 공대생의 반대말은 뭐예요? 비공대생인가요? 경영대생인가요? 경상대생? 뭐예요? 하여튼 그 외. 그 외. 반반 정도 되시나요? 네. 그러면 공대 좋다 이런 얘기 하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자, 저는 이제 전산과를 나왔는데요. 여기는 학과 선택해서 들어오시죠. 그죠? 예, 선택해서 들어오시는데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2학년 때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2학년 때 선택하게 돼 있는데 수학과랑 전산과를 전 같이 공부를 했어요. 2학년 봄학기 때. 이유가 뭐냐면 수학과가 굉장히 재밌었는데 밥을 못 먹고 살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야, 수학과랑 전산과를 같이 하다가 수학과에 뭔가가 보일 것 같으면 하자. 뭐 이렇게 이제 좀, 예, 눈치를 본 거죠. 예, 열심히 했습니다.
참고로 이때 필수 과목 두 과목 들었고 이때 필수 과목 한 과목 들었는데 제가 대학교 때 공부한 과목 중에 제일 열심히 공부한 과목이 수학과 저 과목이에요. 네, 딱 한 과목인데 4학점짜리였는데.